보십시오. 가래비 상점가 맛집, 맛집입니다. 여기는 옹기 해물 수제비거든요. 참, 어떤 맛이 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옹기에다가 수제비를 준 모양입니다. 들어오십시오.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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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옹기 수제비 맛은 어떤 맛일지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어, 야, 이게 어, 옹기 수제비, 옹기에다가 담아가지고, 우리 보통 그죠? 그릇에 그냥 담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옹기에다 담아가지고 옹기 수제비.
네.
그릇에 담으면은,
그릇 수제비인가?
냄비에 담으면은, 옹기에 담으면은, <laughs> 이 집은 옹기 해물 수제비인데 여기서 해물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냄비 수제비. 옹기 수제비. 네.
뭐 뭐 들어갔는데요?
오징어, 바지락, 홍합, 새우.
어. 야, 오징어 바지락 홍합 새우.
네.
근데 이게 여기도 맛집으로 선정됐잖아요.
네.
맛집이 아무나 맛집이 되는 게 아니거든. 일단 맛, 제가 맛 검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까?
네.
자신 있어요?
네.
오, 여기는 다 자신 있어. 일단은 풀고. 일단은 여기에 수제비에 딱. 어우. 아, 와, 시원하다. 옛날에 우리는 이런 맛이 안 났어요. 옛날에는요, 그냥 멸치만 가지고 이렇게 한 맛이거든, 그냥. 근데 여기는 멸치 들어갔지, 홍합 들어갔지, 바지락, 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니까 맛이 다르잖아요. 하나. 이 파전. 요거는 눈동자하고 해가지고 파전.
잘라져 있어요.
그렇지. 네, 잘라져 있어요. 요렇게 잘라져 있네. 요 부분, 딱 요 부분. 또 요거. 요거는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예, 여기 한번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퐁당 들어가고. 음. 이 무추전이 진짜 술을 부른다. 이거에다가 막걸리 한잔 하면 진짜 또, 또 먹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난다, 이거 나. <laughs> 음. 근데 이 부추전 하나 얼마예요?
칠천 원.
이게 여기 새우 들어가고 해물 지금 오징어 들어가고 지금 여러 가지 해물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게 칠천 원이에요. 남나? <laughs> 이거 눈에 또 밟히네. 여기는 수제비하고 칼국수 이런 거 파는데 여기 김밥까지 이렇게 분식집도 아닌데요. 이거 왜 김밥을 이렇게 파시게 되셨어요?
수제비랑 궁합이 잘 맞아요.
아, 그래요?
예.
김밥하고?
예. 사람들이 어? 이러는데 김밥 파는 이유가 있구나 다 그걸 수제비 국물하고 이렇게 같이 드시면 국물하고.
예.
아, 나도 알겠다, 이유를. 김밥을 먹으면 목이 메이잖아요. 목이 좀 메이고 보통 이렇게 국물에다 먹잖아요. 근데 이 국물 먹으니까 얘네들은 친구야. 얘네들은 친구야. <laughs> 우리 따님께서 옹기 해물 수제비집을 자랑을 하셔야 돼. 카메라 보고 자랑하셔야 돼.
저희는 제일 좋은 밀가루를 사용하고 순수 육수로 수제비를, 그래서 육수가 다 소진이 되면 영업 종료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직접 저희 엄마가 김치를 담그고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응. 그게 뭐냐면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내 가족 먹이는 거, 내 가족 먹이는데 나쁜 거, 안 좋은 거, 안, 안 쓴 거 안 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마음으로 이 음식을 만들기 때문에 음식에 대한 또 자신감이 또 있으신데, 애들은 김밥 먹고, 엄마들은 또 수제비 드시고, 근데 아버지들은 부추 드시고, 막걸리 한 잔 하고.
막걸리.
여기는 남녀노소가 그냥 같이 어우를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그죠? 야, 가족끼리요, 외식할 때 뭐 이렇게 뭐 어디 가자 어디 가자 필요가 없어요. 여기 옹기 해물 수제비 오시면은요, 애들도 엄마도 어르신들도 다 좋아하시는 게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여러분 꼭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네, 장돌뱅이 여섯 시의 남자 조문식이 추천해드리는 해물 옹기 수제비집 꼭 오시기 바랍니다. 오시기 바랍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네, 오세요.